진영자이 아파트 35B 타입입니다. 자, 현관 들었으면은 좌측에 전실이 이렇게 보입니다. 잠깐 물러나서 볼게요. 전실이 이렇게 보이고, 오른쪽에 보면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신발장하고 찬찬히 한번 둘러볼게요. 35B 타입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자, 35B 타입입니다. 들었으면은 다시 한번 밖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앞에가 헷갈리는 분들이 많아서 앞에 잠깐 시간을 좀 많이 들더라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었으면 앞에 바로 맞은편에 작은 방 보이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입구방 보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거실이 보이고, 여기는 공용욕실입니다. 자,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좌측에 입구방입니다. 발코니 있고요. 자, 입구방에서 거실 쪽 바라본 겁니다. 요 오른쪽 여기가 지금 들어온 현관입니다. 다음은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은 입구방과 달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한번 열어볼게요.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고요. 자, 다음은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에 지금 보시면은 욕조가 보이고요. 잠깐의 복도를 지나면은 오른쪽이 지금 안방입니다. 오른쪽 안방이고, 지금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지금 보는 타입은 35B 타입입니다. 좀 구조가 조금 특별한데, 지금 메인 거실 쪽에 발코니입니다. 메인 거실 쪽에 발코니고, 다음에 좌측에도 보면은 발코니가 별도로 있습니다.
자, 메인 거실 쪽의 발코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코니 안쪽에 실외기 놓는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있고요. 다음에는 안방 발코니입니다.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하단이 보이죠? 자, 다시 거실 쪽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발코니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별도, 앞에도 지금 별도로 있습니다. 자, 주방 지금 보고 계시고요. 싱크대 지금 보고 계십니다. 35B 타입입니다. 다음은 주방 발코니입니다. 냉장고 놓는 공간 보이고요. 자, 보조 주방 보이고 세탁기하고 보일러 놓는 공간 보일러 보입니다. 자, 주방 쪽에서 다시 거실로 나가고 있습니다. 35B 타입입니다. 다음 안방 쪽으로 가볼게요. 자, 복도 쪽에 현관, 입구 현관 쪽을 제가 잠깐 바라본 겁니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에 부부 욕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납 공간하고, 자, 지금 세면대가 보이죠? 다음에 안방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큰 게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작지 않은 공간이고요. 수납하기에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 자, 건식 세면대 보이고, 부부 욕실 안쪽에는 좌욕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조그만 욕조가 있고요. 반신욕이죠, 반신욕. 반신욕 할 수 있는 욕조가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35B 타입입니다. 안방 지금 보고 계시고요. 거꾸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입니다. 지금 여기를 벌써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세 번째 오기 때문에 구조를 이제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거꾸로 나가서 현관 쪽으로 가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들어오면은 입구방, 작은 방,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 복도가 조금 있고, 오른쪽에 안방, 정면에 거실, 이렇게 안쪽에 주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타입은 35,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진영자이 아파트 35B 타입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